미디어유스 이수민 기자, 케이비오, 한국 프로야구가 역대급 흥행을 이어가고 있다. 지난 삼월 이십삼일 개막한 이천이십사 케이비오 리그는 개막 이후로 수많은 경기가 매진되며 전례 없는 야구 열풍을 입증하고 있다. 코로나십구 이후 주춤했던 매진율 지난 시즌을 시작으로 서서히 오르며 이번 시즌 폭발적인 증가율을 보이는 중이다. 그중 한화 이글스는 오월 이십팔일 기준 총 이십육 번의 홈경기 중 이십일 번이 매진되며 이번 시즌 가장 많은 매진을 달성한 구단이 됐다. 케이비오에 따르면 한화가 육십오 퍼센트의 관중이 늘어나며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였고 기아 육십이 퍼센트, 엔씨 오십삼 퍼센트 증가로 뒤를 잇는 등 모든 구단이 지난 시즌 대비 관중이 늘었다라고 밝혔다. 야구의 인기 증가는 케이비오에서 적지 않게 배출되고 있는 한국인 메이저리거에 대한 관심이 한몫을 더했다. 류현진이라는 걸출한 메이저리거가 배출된 케이비오에서는 젊은 선수들이 꾸준히 메이저리그로 진출하고 있다. 먼저 키움 히어로즈에서 활약한 김하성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메이저리그에 진출하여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유니폼을 입었다. 김하성은 엠엘비 역사상 아시아 국적 내야수 최초로 각 포지션 최고위 수비수에게 주어지는 골든 글러브를 수상했다. 김하성과 함께 키움 히어로즈에서 활약한 이정후는 이번 시즌 메이저리그에 진출하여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 입단했다. 신인왕 엠브이피 등을 수상하며 케이비오 리그 최고 타자로 이름을 날린 이정후는 케이비오 레전드인 이종범의 아들로 이종범과 이정후는 모두 타격왕을 수상하며 세계 최초로 부자 타격왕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됐다. 의심의 여지가 없는 실력을 갖춘 이정후는 한국인 메이저리거 중 최고 금액으로 메이저리그 계약을 맺는 경사를 맞이하며 한국 야구의 수준을 입증했다. 케이비오 리그 인기의 또 다른 요인은 지난해 야구 대표팀이 아시안게임에서 사 연패를 달성하며 높아진 한국 야구의 위상이다. 이천이십일 년 일본 도쿄에서 개최된 올림픽에서 메달을 획득하지 못한 채 사 위로 대회를 마감해 비판을 받았던 대표팀은 아시안게임으로 위상을 회복했다. 대표팀은 지난해 구월에 개최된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며 사 연패라는 유일무이한 기록을 남기게 됐다.
이 우승으로 한국은 아시안게임 야구 종목 시행 이후 역대 최다인 육 회 우승 기록까지 함께 달성했다. 한국 야구의 높아진 위상과 인기에 힘입어 올해 삼월에는 김하성이 속해 있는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박찬호, 류현진이 몸담았던 엘에이 다저스가 한국을 방문했다. 삼월 내한한 두 구단은 서울에서 두 차례의 맞대결을 펼쳤고 한국 대표팀과 키움 히어로즈, 엘지 트윈스와의 특별 매치를 진행해 한국 야구 팬들이 뜨거운 환호를 받았다. 해당 경기들의 티켓은 십 분 내외로 매진되며 한국 야구를 넘어 야구 전체에 대한 관심까지도 높아지고 있음을 입증했다. 전체 경기의 삼분의 일 정도가 진행된 케이비오 리그는 이미 삼백만 관중을 돌파했다. 지금 가장 뜨거운 케이비오 리그가 역대 최다 관중 신기록을 달성할 수 있을지 주목해보면 좋을 듯하다.